아, 뭔가 뭐 내 예전에 뭐 프로그램에서 곱창버거 했었거든.
어?
곱창버거.
곱창 버거?
기름기 없는 데다가 센 불에 약간 바싹 좀 구울게요, 빵을.
응. 어, 기름기 없는 데다가.
아, 토스트처럼.
음.
토스트를 한다고 여기서. 어.
이거 약간 느낌 봐봐. 이 토스트 느낌 봐봐. 뭔지 알걸?
오, 어, 겉에만 약간 이렇게 익은
뭔지 알걸?
아이고.
네, 기름이 조금 있으니까 그게 되네.
듯한, 어. 어.
음.
안은 촉촉하니 겉은 바삭하게.
바삭하니, 그렇지.
야, 불판 하나에 위해서 별걸 다 한다, 진짜.
몇 개를 하는 거야?
우리 기름이 있는 곱창이니 뭐 막창도 있고, 요렇게 넣으면 씹을 때 애매해.
어, 창을 넣어. 어,
맞아요.
차라리 떨어지라고, 차라리 하나씩 잘 떨어지라고 이렇게 넣자고.
어.
그 다음에 감자, 부추를 먼저 넣자.
아,
아, 부추를 요 소스, 기본
아, 간장
소스를
소스를
소스.
하는구나.
한번 살짝, 음, 아, 세지 않게 살짝 뿌려주는 게 좋겠다. 아, 곱창을 여기다 담글 걸 그랬네, 눅진하게. 음, 괜찮아, 충분히 뭐.
아.
아, 그것도 훌륭해.
양념이 되게끔.
음, 아니, 잠깐만 들고 있어 주세요.
네네, 그럼요. 얼마든지요.
욕심에 마치 잼처럼 어, 넓지 않게, 많지 않게.
응. 아, 바르고도 하겠다. 아.
빵에 쌈장을, 잠깐만, 내 땅콩지 갖고 오고 그랬네.
아, 이거 저기 맛있다니까 이거를 하면은.
그때는 했었어, 그것도 이것도.
아니, 이렇게까지는 아니, 그때보다 약간 업그레이드야.
봐봐, 그때도 안 했다며.
아, 이거 업그레이드?
아하.
이쁘긴 이뻐.
짜잔! 곱창 토스트 아닌가요?
그때 그렇게 그래요. 그러면 뭐, 뭐 이름 뭘로 붙이고 싶어요?
네. 곱창 토스트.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왜 알겠다 그랬죠?
되게, 되게 지금
알겠다 그랬잖아.
방송에 하나도 못 쓰게끔 저 받아주는 느낌이었어, 방금.
알겠습니다라고 했죠. 아니, 난 궁금해서 진짜.
나가지. 곱창 토스트 토스트인데.
그럼 토스트인데.
그럼.
네, 네.
아이, 곱창 토스트 나가죠.
그럼 새로운 곱창.